와나깜 tamil. 쉽고 재밌는 생활 타밀어 안녕하세요. 쏙쏙타밀 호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정문에 대해 알아보려 해요. 무엇 하지 않다, 하지 않았다, 하지 않을 것이다. 자, 그럼 보시죠. 먼저 그 구조를 보면 동사 어근에다 le를 붙이면 현재형 부정, 무엇 하지 않다, 과거형 부정, 무엇 하지 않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현재형하고 과거형하고 똑같으면 어떻게 구분할까요? 전체적인 문맥을 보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미래형은 다르게 표현되는데요. 바로 동사 어근에 maten를 붙이면 무엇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미래형 부정문이 됩니다. 그럼 예문을 통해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다라는 동사 porathu에 대해 볼게요. 여기서 어근은 poga입니다. 불규칙이니 알아두세요. 나는 간다 라고 할 때 난 poren, 나는 가지 않는다. Naan pogale. 나는 가지 않았다. 역시 naan pogale. 미래형을 쓸 때는 naan poga matten, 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표현하지요. 그런데 재밌는 부분이 있어요. 보통 tamil은 인칭에 따라 동사 변형이 일어나는데요. Naan poren, ninga poringa, avanga poranga, avar porar 이렇게요. 하지만 부정문에서는 다 똑같습니다. Naan pogale, ninga pogale, avanga pogale, avar pogale 이렇게요. 다음 동사도 한번 볼게요. 무엇 하다 라는 pundradhu, 이것도 불규칙인데요. 어근을 punna로 보시고 적용해 볼게요. Naan pundren, 나는 한다. Naan punnale, 나는 하지 않는다. 또는 나는 하지 않았다. Naan punna matten, 나는 하지 않을 것이다. 문맥에 따라 그 의미가 현재형으로 쓰였는지 과거형으로 쓰였는지 알 수 있어요. 읽다, 공부하다 라는 동사 padikkaradhu를 적용해 볼게요. Naan ippo padikkale. 나는 지금 공부를 하지 않아. 현재형으로 쓰였습니다. Naan nettu padikkale. 나는 어제 공부를 안 했어요. 과거형으로 쓰였죠.
Naan padikka matten. 나는 공부 안 할 거야. 하지 않을 거야. 미래형으로 쓰였지요. Naan poduva padikka matten. 나는 평소에 공부하지 않아. poduva, 평소라는 의미인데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평소에 하는 행동에 대해서는 타밀에서 미래형 시제를 씁니다. 그래서 padikka matten라고 쓰인 거죠. 이제 다양한 예문들을 보시면서 부정문에 대한 쓰임을 익혀볼게요. Avar varale. 그분은 오지 않았어요. Naan nallaiki poga matten. 나는 내일 안 갈 거야. Naan namba matten. 나는 안 믿어. 안 믿을 거야. namba는 namburadhu, 믿다라는 동사의 어근입니다. Bus nerathuku varale. 버스가 제 시간에 오지 않았어요. nerathuku, 제 시간에 라는 의미입니다. Naan poi sollale. 나는 거짓말하지 않아. poi가 거짓이거든요. sollaradhu, 말하다의 어근 solla, 거기다 le를 붙여서 sollale, 거짓말하지 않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Engalukku andha sappadu pidikkale. 우리는 그 음식을 좋아하지 않아요. Andha sappadu, 그 음식을. Naan adikkadi thanneer kudikka matten. 나는 물을 자주 마시지 않아요. 아디까디, 자주라는 뜻입니다. Ninga iniki office pogaleya? 당신은 오늘 회사 출근 안 하세요? Pogale, 가지 않다라는 표현에 물음을 나타내는 야를 붙여서 pogalleya, 가지 않습니까? 라고 표현했죠. Ninga pudus bag vanginingal라? 새 가방 샀나요? Pudus bag, 새로운 가방이란 뜻이죠. Illai, 아니에요. Naan vangale, 안 샀어요. 오늘 하루도 편안히 보내세요. 더 재미있고 유용한 내용들로 다시 돌아올게요. 난드리, 아두따 레스누쿠 빠뽀.